스승님 가르침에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유튜브를 통해서 잘 듣고 있습니다.
예.
제가 진리에 목말라 하고 있을 때 2달 전 유튜브를 통해서 알게 되었고요. 오늘 광양에서 남편과 같이 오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인 질문이라 부끄럽기는 하지만은 제가 22세 가을에 얼굴에 와사증을 앓게 되었습니다. 현재 50세인데요. 예전보다는 많이 좋아졌지만 항상 이 마음이 떠나질 않고 있습니다. 2달을 채 안 들었긴 하지만 제가 일하는 시간 외에는 들었는 것 같아요. 근데 듣다 보니까 제 삶에 모순이 있는지, 아니면 진짜 좋은 의술을 두고 제가 못 찾아갔는지, 아니면 앞으로 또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궁금합니다.
예. 예. 우리가 뭔가 아픔이 왔는데 아직까지 인연을 못 만나는 것도 있는 겁니다. 인연을 못 만나는 것은 내가 해야 될 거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인연을 못 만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아픔이 왔다면 첫째 내가 노력해야 될 것부터 먼저 해야 된다. 내가 노력해야 될 거를 내가 하고 있으면 정확하게 인연은 연결돼서 오게 돼 있습니다. 내 인연이 만날 사람이 미국에 있더라도 끌려옵니다. 내가 노력을 하고 있다면. 그래서 인연을 만나서 내 어려움을 풀어주게 돼 있다. 만일에 인연을 주지 않는다면 하늘에서 천신을 내리보내서라도 니를 다스려준다. 그게 우리 노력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자연의 법칙은 3대 7의 법칙으로 운용되는 겁니다. 3대 7의 법칙. 3대 7의 법칙인데 3대 7의 법칙에서 진법으로 안에 들어가 풀면 4대 3대 3이 일어나는 겁니다. 4대 3대 3. 우주의 만물의 법칙은 3대 7의 법칙이요. 우리가 살아나가는데 이 진법을 풀어나가면서 우리가 풀어나가서 우리가 접하는 것은 4대 3대 3으로 이루어지는 거다. 운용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운용이 되는데 40%가 내 몫이고, 내 몫. 그 다음 30%가 이 지상에서 일어나는 그런 도움을 받는 것이다. 인연들의 도움일 수도 있고 신들의 도움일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30%가 그렇게 해서 우리와 같이 항상 떨어지지 않고 있는 30%가 있기에 이것을 같이 쳐서 70%라고 이야기하는 것이다.
근데 70%가 이렇게 우리가 노력을 해서 풀어내면 그 다음에는 네가 하는 게 아니다. 자연에서 스스로 모든 걸 잡아준다. 이게 30%입니다. 그러니까 이 자연에서 천신에서 하는 이 일은 30%에 해당하는 것이지 70%는 너희들이 하는 거다. 네가 하는 거하고 너희들이 하는 거 틀리죠. 네가 하는 거는 40%. 그러니까 너희 주위의 환경들하고 같이 하는 게 30% 해서 그래서 너희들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것이 0점으로 돌리고 뭐든지 바르게 운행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노력한 게 없다면 내한테 그 인연을 만날 사람들이 만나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근데 이 와사 같은 이 풍이 와가지고 내가 이렇게 그 병을 나서면 네가 다 나서도 70%밖에 안 났습니다. 이게 오게끔 만드는 이 환경을 우리가 잘 만지면 70% 나서면 굉장히 수월해집니다. 이렇게 되는데 이 70%가 낫고 나서 내가 이게 좀 이게 다 나서도 70%입니다. 그러면 이 70% 가지고 내가 열심히 바른 생활을 하며 노력을 하니까 너도 모르게 자연에서 치유해준다. 여기 30%예요. 자연에서 해주는 이 30%는 절대 기복한다고 안 해줍니다. 너희들이 노력을 하고 있었기에 해주는 거죠. 기복으로는 절대 우리한테 이게 자연에서는 안 해주는 겁니다. 기복은 조상을 부를 수 있고 집착 기운을 부를 수 있는 게 기복이에요. 집착신. 근데 천신에서는 자연에서 30은 기복한다고 안 해줘. 너희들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스스로 온다. 스스로. 노력 안 하는 사람은 자연 힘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항소가 아니고 금덩어리를 집채만큼 갖다 놔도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날 이 시대는 이제는 천기를 받아야 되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네가 지금 기복을 한다고 이루어지는 세상이 아님을 이제 알아야 되는 겁니다. 후천시대, 홍익인간 시대는 하늘의 힘을 받아서 너희들이 빛나게 사는 겁니다. 그러면 기복으로 해서 하늘의 힘이 움직일 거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노력해라. 노력하는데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모르니까 이 사람이 나와서 지금 가르치는 겁니다.
우리 민족 홍익 인간들부터 먼저 공부를 하고 이제 인류는 공부시대가 접어드는 것이다. 기복시대가 아니고 기복시대는 놓고 공부를 해서 너의 영혼이 충만해가지고 운용을 하는 시대다 이 말이죠. 이게 후천시대입니다. 후천시대는 남한테 빌고 매달리는 것이 아니고 너의 질량으로 세상을 풀어나가야 되는 것이다. 그럴 때 하늘에서 스스로 돕느니라. 내가 신을 불러서 어떻게 하는 게 아니고 내가 노력을 하니까 신이 자체로 온다. 내가 이걸 해달라고 해서 천신은 절대 그렇게 안 움직입니다. 앞으로 이런 지금 이 천신이 움직이는 거하고 우리가 인생을 다 살고 바르게 살고 홍익 인간들이 이 자연 속에 가서 천신이 되는 거하고는 색깔이 또 틀립니다. 후천시대는 천신시대다 이 말이죠. 그래서 마지막 일생을 사는 너희들이 이제 앞으로 육신을 걷고 나면 두 번 다시 윤회를 하지 않고 천신이 된다. 천신들이 하는 역할은 집착신이 아니고 내가 공적인 사모로 공적인 법을 행한다. 이게 법시대가 되는 겁니다. 인자는 기복시대가 아니고 술시대가 아니고 법시대가 도래한다. 이게 지금 내가 몸이 조금 아직 덜 낫고 조금 불편하다고 여기에 매달리지 마라. 이게 있기에 네가 찾고자 노력하지 않느냐. 이것 또한 감사해라. 네 몸은 네가 감사해야 되고 네가 어렵게 만들어 놓은 건 네가 어렵게 해놨지만 그래도 회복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게 네 육신이니라. 이게 있음으로 내 고집도 조금 꺾을 수 있었고 여기 있음으로 뭔가를 찾고자 할 수도 있었고 이것은 덕됨이니라. 그렇게 해서 이 내가 바른 걸 찾기 시작하면서 정법을 만났다면 이 정법도 꾸준히 내가 확인을 해보고 돌다리로 두드려 가보라는 거죠. 100일 동안 꾸준히 이걸 내가 들어보면 아, 이것은 내한테 큰 도움이 되는구나. 이래 되면 3년 동안 열심히 하십시오. 열심히 내가 이걸 갖추고 있으면 내 내공이 있고 인연들이 달라지고 모든 환경들이 막 변하면 그래서 내 인생이 달라지고 그래서 웃을 일이 많아지고 웃을 일이 많으면 삐뚤어진 게 바라졌네. 이런 그런 인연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내를 다시 손을 더 봐줄 인연도 크게 섞여 오는 것이고 요행을 바라지 마라. 아프니까 찾아서 스승님을 만났겠지만 스승님을 만나고 나니 법을 만나는구나. 이 법을 소중히 여기고 내가 이걸 즐겁게 이 공부를 한다면 너는 스스로 다 다스려 줄 거니라. 이해되죠?